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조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KBI 메탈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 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위해서 제 4월달 가기 전 특별하게 빅 이벤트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여러분 KBI 메탈 주가의 흐름은요, 길게 횡보하던 장세여서 이제 4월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렇게 오름세를 보였단 말이죠. 물론 조정도 있었지만 결국 4월 19일로 고점을 길게 찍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전일 대비 9.45% 상승으로 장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시간에서 좀 하락하는 가운데 최종적으로 자, 2135원에 최종 마무리됐어요. 사실 여러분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역대급으로 이렇게 터져주면서 1일 거래량 최고로 많이 나와줬죠. 사실상 여러분 이 종목은요, 이 4월 12일 주가 1641원과 비교해 볼 때 한 주간 34.06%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자, 15일부터 또 19일까지 주가의 기준 최저가 또 1830원을 기록했기 때문에 최고가는 얼마요? 2495원, 한 주간 665원이라고 하는 40.52% 정도의 변동폭을 보여줬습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강세가 약세보다도 힘이 훨씬 더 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사실 뭐 1일 종가가 1406원이었는데 19일날 2400원대를 뚫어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 전 거래일 18일 날에는 외국인이 무려 9만 주 넘게 9만 1000여 주를 매수를 했습니다. 결국 뭐겠어요 여러분? 지금이 오히려 매수의 기회라고 지금 보고 있는 거. 왜요? 더 크게 갈 거기 때문에 미리 저점 매수의 기회로 삼고 있는 거겠죠. 왜냐면 여러분 당장에 보세요. 전쟁 악재 아니면 이 시간 이 가격에 매수할 수가 없거든요. 전쟁 나면 구리 파동이 당장 문제입니다. 당연 전쟁이 터지면 또 이런 위기감이 고조되면 구리주도 날아가겠죠. 그만큼 이슈가 최근에 굉장히 크다는 겁니다. 그럼 최근에 또 원자재가 워낙 많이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특히 오늘 수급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제 또 시작입니다. 최근에 또 전력망 부족 현상 때문에 구리 가격도 많이 급등을 했고, 여기에 KBI 메탈이 전선 관련주로서 당연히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특히 최근에 인공지능 AI 발전에 따라서 이 전력망 부족 현상이 더 커질 거기 때문에, 더 심화될 거기 때문에 앞으로 구리 가격도 급등하면서 또 전기와 그리고 전선 사업을 주력으로 삼고 있는 KBI 메탈 주가가 이렇게 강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지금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5월 인도분 구리 가격 자체가 장중 파운드당 4.25달러까지도 오르면서 고공행진하고 있단 말이에요.
특히 연중 최고치가 지난 9일 기록했던 4.29달러입니다. 특히 올해 들어서만 10% 가까이 오르는 등의 지금 구리도 많이 올랐다라는 거. 지금 뭐 시장에서는 여러분 다 한결같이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구리 가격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오히려 지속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에 메탈, 또 전선 사업을 주력 사업을 하고 있는 KBI 메탈에 이렇게 매수세가 몰릴 수밖에 없는 거죠. 더군다나 이 KBI 메탈은요, 이 뭐 서울전선이라든지 뭐 고려전선 주요 거래처로 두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총이 720억대, 아직도 한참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직 시총이 1000억도 안 되거든요, 여러분. 전 그래서 당연히 다음 주 월요일, 자, 점으로 다시 한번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차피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요, 올 연말 매출 한 1조로 예상한다면 순이익 한 300억 정도, 적정가가 얼마가 맞을까요? 연말에 8,000원이 맞겠죠. 과연 그렇다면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텐데요. 꼭 이런 분 계시죠. 내가 팔면 오르고 또 내가 사면 내린다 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주가가 여러분 이렇게 변동을 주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도 KBI 메탈이 또 가지고 있는 시가총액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모멘텀 이슈, 또 계약 관련건 현재 이렇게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보시는 것처럼요. 난 여지껏 이런 종목 관련해서 정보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미리 사전에 이렇게 정보도 공유할 거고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KBI 메탈 정보는 무료입니다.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 KBI 메탈에 그냥 KBI라고 남기시게 되면 빠르게 좀 정보 공유하면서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릴 겁니다. 왜냐하면 흐름상 여러분 지금 바닥을 충분히 다졌기 때문에 이제 주가는 올라가는데 물론 중간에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주가의 흐름상 구간에서 절대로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 물량 뺏기지도 마시고 간수만 잘하신다면 충분히 더 크게 먹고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항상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우면서 구간 구간에서 당연히 차익 실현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말씀 드릴 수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좀 정보 좀 약하신 분들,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의 시간이 왔습니다. 내가 아무리 이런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개개인별로 서로 수익률이 차이가 나느냐? 같은 종목을 받을지라도 여러분 당연히 자, 이걸 받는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 때문에 결국에는 이 수익률이 갈리는 거거든요. 그럼 놓치지 마시고, 자, KBI 메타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문자로 KBI로 남겨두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KBI 메탈이 심상치가 않아요. 이미 52주 신고가도 경신하면서 구리 가격은 좀처럼 내리지 않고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다 보니까 이 상승으로 인한 수혜가 계속 부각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최근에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도요, AI 발전을 제약하는 것 자체가 바로 변압기 그리고 전력 공급이라고 했는데, 현재 전력 공급량으로는 AI 발전 속도를 따라갈 수 없다라고 발언한 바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픈AI의 샘 올트먼도 AI 기술을 구현하는 데 있어서는 반드시 이전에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뭐가 필요해요? 에너지가 필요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어요. 이 같은 상황에서 전선 제조 원가의 90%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핵심 원자재인 구리 가격이라는 거죠. 이게 좀 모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같은 상황에서 전선 제조 원가의 90%입니다. 굉장히 큰 수치거든요. 여기에 또 최근에는 또 페루의 최대 구리 생산지 광산이 이 작업 중단에 놓여있다라는 얘기가 나와준과 동시에 또 구리가 상승하는 데 하나의 부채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흐름 가운데 지금 여러분 KBI 메탈 한 주간 주가 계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남아있길래 다 미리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른단 말이에요. 안 그래도 좀 시장 환경이 여전히 뭐 고금리에 고물가에 고환율까지도 경기 침체, 국내 정세 지금 많이 불안하잖아요. 당연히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섣불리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이렇게 주가 흐름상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거든요, 여러분. 이제 앞으로 중요하죠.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또 대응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이제부터 정말 시작이니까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 세력들의 움직임, 세력들은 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주가를 올리기도 하지만 내리기도 한단 말이죠. 이때 여러분들이 물량 잘 간수하실 수 있도록, 특히 물량 뺏기지 않도록, 털리지 않도록 도와드린다는 거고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든 반대로 악재 상관없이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특히 여러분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들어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보다 이렇게 내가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KBI 메타 관련해서 이렇게 믿을 만한 재료가 확실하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확실하게 정보 좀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은 신속하게 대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KBI 메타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여러분 010-4984-1710 이 번호로 KBI라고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여러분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또 알고 싶은 내용 있으시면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따로 남겨놓으세요. 문자로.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하고 있으니까요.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마음 흔들리지 않도록 제가 확실한 방법 제시해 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4월달 가기 전에 제가 마지막 선물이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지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쭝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4월 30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무료 추천 종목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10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